경제주권 성장도시, 국내 최대 내륙 산업단지, 각종 호재로 다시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는 구미시입니다. 당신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의 선택으로 후회 없는 계약 이끌어드리는 원룸대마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매물은 석적읍 소재, 구성이 좋아 추가 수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다가구 주택을 준비하였습니다. 건물 소개만 듣고 싶으시다면 1분 13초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건물이 위치해 있는 석적읍은 국가산업 3단지 배후지역으로서 SK실트론, LG디스플레이 등 235개의 회사가 가동 중인 곳입니다. 인구수는 약 3만 명으로 국가산업 1단지와 남구미 IC도 근접해 있어 외부 산업 근로자들의 수요가 높은 곳입니다. 해당 건물 주변 25년 7월 준공을 목표로 우방 아이유셀 아파트가 공사 중이며 그에 따른 생활 인프라와 미래 비전도 함께 누릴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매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매물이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해당 건물은 12m 소방도로를 접하는 접근성 좋은 건물이며 대지 89평, 건평 163평으로 2023년도에 최신 축화 올리모델링을 마친 매물입니다. 비슷한 구성의 올리모델링 매물과 비교했을 때 보통 매매가가 8억, 9억을 넘어가는 것을 감안한다면 현재 건물은 매매가 7억대로 가격 또한 메리트 있는 건물입니다. 해당 건물 주차 대수는 공부상 8대이며 전기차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바닥은 에폭시 마감으로 깔끔하네요. 다음은 건물 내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든 호실 현재 임대 완료되어 내부 영상을 첨부하지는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1층 현관을 지나면 주차장과 각 층을 비추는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전에 민감한 요즘 필수 옵션입니다. 2층과 3층은 동일한 구조, 동일한 구성이며 원룸 1가구, 미니투룸 2가구, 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층은 원룸 1가구, 미니투룸 2가구, 투룸 1가구로 총 14가구입니다. 모든 호실, 최신 옵션과 최신 인테리어로 공사 후 전호실 빠르게 임대 완료되었습니다. 최신 가전으로 추가 비용 걱정 없으며 최신 인테리어로 젊은 청년 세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으니 공실이 있을 수가 없는 매물입니다. 구성이 좋은 만큼 추후 월세로 전환하시어 운영하신다면 추가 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으니 망설이지 마시고 현장에서 직접 눈으로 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상세 내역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